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시모집 학생부 교과전형 분석 및 전략을 맡은 대구 혜화여자고등학교 교사 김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학생부 교과전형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의 차이를 한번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올해 이십육 년에 입시를 치르지만 이십오 년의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지원에 참가할 것이기 때문에 만약 전형이 동일하다면 상관이 없지만 전형의 변화가 있다면 그 부분을 고려해서 지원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보시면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이화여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숙명여대, 홍익대 등 이렇게 일부 변한 학교들이 있습니다. 물론 전형의 큰 얼개는 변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최저가 변하였거나 혹은 없던 최저가 생겼거나 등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해서 어, 내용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대비 보시면 전반적으로 경쟁률이 올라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높은 대학에서 올라왔다는 이야기는 결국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서 최저가 확보되는 친구들이 조금 더 높이 지원하다 보니 또 시험이 어려우면 최저 만족자가 줄어들 것을 예상을 해서 지원한 것이 아닐까 보여집니다. 오늘 안내드린 내용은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에 탑재되어 있는 성적을 바탕으로 안내드리고 있으며 각 대학의 홈페이지 혹은 강의에서 이루어진 강의 자료 등을 일부 첨부하였습니다. 해당 내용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해당 대학으로 직접 문의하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각 대학별로 하나하나 간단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건국대학교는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동국대와 더불어 서류가 포함이 되고 최저가 없는 전형으로 조금 종합전형에 가깝다고 보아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과 정량 칠십에 정성평가 삼십으로 반영됩니다. 그런데 기준 점수를 보시면 각 등급의 점수차가 크지 않으므로 결국 정성평가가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건국대의 경우 이십사 년도에서 이십오 년도로 넘어오면서 학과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올해는 작년과 동일한 학과이겠습니다만은 어, 혹시라도 이전에 알고 있던 학과와 다른 학과, 혹시 어, 내가 알고 있던 학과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 해당 내용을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지원 자격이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오 학기 이상의 성적을 취득한 자가 추가되었는데, 즉 중간에 편입을 하거나 재입학한 경우 학기가 오 학기 이상이 되지 않으면 그 학생은 지원할 수 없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인 성적의 분포를 보시면 일 등급대 중반부터 이 등급대 초중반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경쟁률과 어, 입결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작년에 입결이 좀 낮았던 학과들에서 성적이 좀 올라간 부분도 있으니 작년에 탑재되어 있는 교과전형 분석 및 전략 파일 동영상을 함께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자연계열입니다. 자연계열은 건국대의 대표학과인 수예가 월등하게 성적이 높고 나머지는 일 등급 중반 정도대에서 형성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칠십 퍼센트 컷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좀 더 낮은 컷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칠십 퍼센트 컷 주변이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건국대는 서류평가가 있기 때문에 서류평가에 영향이 있다는 점 꼭 유의하셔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경희대학교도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신 지원 자격을 재학생의 삼수생으로 인원을 오 퍼센트에서 제한 없음으로 바꾸었으며 작년까지는 인문은 국수영사 한국사, 자연은 국수영과로 나누어서 반영하였으나 올해부터는 인문자연 상관없이 국수영사과 한국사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교과종합평가의 경우 학업역량 오십, 진로역량 오십으로 서류평가하고 있으며 자율전공학부와 자유전공학부의 경우 학업역량 백 퍼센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 이 교과종합평가 삼십 퍼센트에 따른 변동폭을 보게 되면 일 배수 밖에, 아, 밖에 있던 학생이 최종적으로 일 배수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의 비율을 보면 충원 합격자 포함을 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그 성적의 위치가 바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퍼센트라고 보면 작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작년에 뽑기 시작을 한 무전공학과, 자율전공학부와 자유전공학부의 전체적인 지원자와 합격자, 비율, 인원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전반적인 최저 통과율입니다. 보시면 자율전공은 칠십이 퍼센트 정도, 인문은 육십사 퍼센트 등 이렇게 보여주고 있으며 한의의약학의 경우에는 조금 더 낮은 사십 퍼센트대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문계열학과의 경우 한의학과 인문 일 점 공사를 시작을 해서 일 점 사부터 이 점대 초반까지 이루어져 있으며 이 점 삼, 이 점 칠칠, 삼 점 육으로 뚝 떨어진 성적도 있습니다만은 이 경우 해당 지원 학생이 일반고인지 아닌지 부분들도 충분히 고려하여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이 등급 전후에서 형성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연계열의 경우 마찬가지로 거의 이 등급에서 일 등급 중반 정도에서 합격선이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고려대학교입니다. 고려대학교는 서류도 반영을 하고 최저도 반영을 합니다. 그런데 서류의 비중을 십 퍼센트로 줄였습니다. 또한 교과별 등급별 점수 차이를 일, 이 등급이 이 점에서 사 점으로 늘려 성적의 영향을 좀 더 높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수능 최저 반영하는 과목이 탐구 두 개에서 탐구 하나로 줄어 학생들이 최저를 만족함에 있어서 부담이 적어질 것으로 보여지며 자연과탐 필수가 사라져 인문, 자연, 사탐, 과탐 상관없이 모든 학생이 지원이 가능함을 알 수 있겠습니다. 교과 서류평가하는 방법, 성적 산출하는 방법을 보실 수가 있고, 정성평가의 경우 교과 이수 충실도 칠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삼십 퍼센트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일 때는 이 영향이 조금 크게 있었습니다만은 십 퍼센트로 줄어들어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서 보셨던 것처럼 성적 간의 급간차를 좀 더 늘렸다라는 것은 성적 영향력이 좀 더 커질 수 있음을 생각하고 입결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일 점 삼부터 일 점 칠까지 일 점 오 언저리에 편성되어 있으며, 자연계열의 경우 의과대학이 일 점 공칠, 나머지 학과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까지로 일 점 오 앞쪽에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수능 최저의 만족도 중요하고 성적도 어느 정도 확보된 다음에 지원이 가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동국대학교의 경우 앞선 건국대와 마찬가지로 서류평가의 영향력이 큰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최저는 없고요. 정성평가 삼십이 이루어지며 정량평가의 경우 칠십 퍼센트가 반영이 되지만 석차 등급 상위 열 과목만 반영이 되기 때문에 내가 만약 삼 등급인데 동국대식으로는 일 점 일이나 일 점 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적보다는 정성평가의 영향이 좀 더 크다라고 보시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서류평가의 경우 학업 역량, 진로 역량, 인성 및 사회성을 반영을 하며 오십, 삼십, 이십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일 등급이 십 점, 이 등급이 구 점 구구, 삼 등급이 구 점 구오 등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서류평가의 영향은 교과가 팔십오 점 사, 서류가 십사 점 육으로 볼 수가 있고, 최종 합격한 학생들의 모양을 보면 서류의 비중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결국 기본적인 성적대 플러스 서류의 영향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등급은 일반적인 등급이기 때문에 동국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등급과 다르고, 앞서 다른 학교와 다르게 오십 퍼센트 컷이 어디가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컷 평균 정도이죠. 즉 이 등급대 초반에서 평균이 형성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계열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등급 초반 정도에 형성됨을 알 수 있습니다.
서강대입니다. 서강대는 서류평가 없이 최저만 있습니다. 물론 작년까지 비교과인 출결을 반영하였으나 올해부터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서강대는 다른 학교와 다르게 최저가 조금 특이하죠. 보통 세 개 합 두 개 합인데 서강대는 최저를 세 개 각 삼 등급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즉, 서강대 논술 전형이 세 개 합 칠의 경우 일일오로 합격할 수 있지만 서강대 지역균형의 경우 세 개 각 삼 등급으로 세 개가 삼 이상이어야 되니 조금 더 빡빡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교과의 등급과 비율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비율의 경우 진로 선택 과목이 여섯 과목 이상인 경우 거의 만점이 이루어지고 있으므로 결국 수능 최저 만족과 석차 등급의 영향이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경쟁률, 빨간색 부분이 최종 충원율을 고려한 최종 경쟁률입니다. 이십사 년도에 보시면 인문 모집단에서 일 점 공칠로 상당히 낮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시죠? 재작년에 수능이 많이 어려워서 수능 만족자가 없다 보니 성적이 많이 내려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작년에 몰려서 경쟁률 자체도 올라갔고 최종 경쟁, 최종 경쟁률도 이 점 공육 대 일로 보여짐을 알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수능 최저 만족률은 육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서강대는 학과가 많지 않아 이 문장에 섞어서 보시면 전반적으로 일 점 오 언저리에 나오는 것이 기본적이고, 재작년에 인문계열의 일부 학과의 경우 지원자 중 최저 만족자가 다 붙은 사례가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서울시립대입니다. 서울시립대는 올해부터 정성평가 십 퍼센트를 도입하였고 올해부터 수능 최저에서 수학과 과탐의 필수를 해제하였습니다. 또한 지원할 수 있는 인원을 스무 명으로 확대하여 운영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작년의 경우 수능 최저 만족자의 비율이 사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이고, 물론 올해 수학과 과탐이 해제되어 조금 더 많이 지원한다 하더라도 이 최저 충족률이 엄청 많이 높아지지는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대신 올해 등장한 정성평가 십 퍼센트 영향이 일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고려하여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정성평가의 경우 학생부 교과 영역을 중심으로 학업 역량을 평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인문계열 성적대는 이 등급대가 평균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일 점대 후반 일 점 칠 전후에서 성적이 형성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균관대는 올해 조금 많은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교과 정성평가의 팔 대 이는 동일하게 유지되나 정량평가의 방법을 국영수사과 한국사를 칠십 퍼센트, 나머지 교과목을 십 퍼센트로 반영을 하며 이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A군의 과목의 경우 일, 이 등급의 차이를 사 점, 이, 삼 등급의 차이를 육 점으로 점수 차이를 크게 두었습니다. 이전의 경우는 B군 석차 등급표와 동일하게 이 점, 삼 점이었으나 각 등급 간이 커졌다라는 이야기는 성적 영향을 좀 더 많이 받겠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융합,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에너지공학도 동일하게 어, 학교장 추천에 들어와서 적용된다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균관대의 평가에 따르면 이 정성평가의 영향이 실제 영향력 이십 퍼센트이긴 하지만 실제 영향이 조금 미미하다 하니 결국 최저 만족과 학업 역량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업 역량에 조금 더 차이를 주기 위해서 국수영 한국사 과인 과목의 비중을 좀 더 높였다. 그리고 그 등급 차이를 좀 더 높였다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일 점 칠 전후에서 합격선이 형성되고 있으며 자연계열의 경우에도 일 점, 조금 더 앞쪽인 일 점 육, 일 점 오 후반대에서 합격선이 형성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숙명대학교입니다. 숙명대학교의 경우 교과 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상위 세 개 과목의 진로를 반영하였으나 올해부터는 공통일반 팔십, 진로 이십으로 변형되어 있어 성적 차이가 조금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또한 인문계열의 수능 최저가 두 개 합 오, 자연계열 두 개 합 오이었으나 올해부터 하나 낮추어 두 개 합 육으로 운영하게 됩니다. 즉 최저가 낮아졌다는 이야기는 최저 만족자가 많을 것으로 보여져 성적이 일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이 등급대 초반 이 점 일, 이 점 이 정도에서 평균이 형성되어 있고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이 점 영, 일 점 구 정도에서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약학부의 경우에는 일 점 공칠 정도라는 거 참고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연세대의 경우 서류 없이 최저만 반영이 되는데 교과 전형의 경우 교과 백이긴 하지만 등급 그리고 과목별에 따른 지점수 그리고 진로의 경우 에이, 비, 씨로 산출되기 때문에 자세한 산출 방법은 연세대학교 수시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능 최저의 경우 영어 삼은 필수이고 그 다음에 인문은 두 개 합 사, 자연은 두 개 합 오, 의치약은 일 등급 두 개 이상으로 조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적대를 보시면 인문의 경우에는 일 점 사 후반대에 편성되어 있고 자연의 경우에는 일 점 삼 정도에 형성되어 있어 전반적인 높은 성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최저의 만족 플러스 높은 성적이 이루어져야 됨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경우 작년까지 수능 최저 없이 면접으로 이루어졌습니다만은 올해부터는 교과 백, 수능 최저 두 개 합 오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작년의 입결과는 조금 다른 형태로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최저를 어떻게 만족하느냐 여부에 따라 성적이 일부 내려갈 수도 있고 또 학과에 따라서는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작년도 입결을 단정지어서 판단해서 지원하기는 좀 조심스럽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성적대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쪽에 많이 쏠려 있었는데 올해는 교과 백으로 바꾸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내려갈 여지는 있습니다만 어떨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보시면 성적대가 일 점 오 언저리에서 형성되어 합격선은 학과에 따라서 일 점대 후반까지 있습니다. 대신에 이건 작년에 면접이 있던 시절, 시절이기 때문에 면접에서 영향을 좀 더 보여주는 것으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고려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연계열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일 점 팔 언저리에서 평균을 보여주고 있으며 거의 일 점대 후반 정도까지 합격선이 형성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후에너지 시스템 공학이 높은 이유는 똑같은 이유겠죠. 전년도에 좀 낮았던 경향성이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 중앙대입니다. 중앙대는 서류평가 없이 출결이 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그리고 교과 구십은 일반 구십의 진로 선택 십으로 판단되고 있으며 최저를 보시면 다른 대학과 다르게 영어 일, 이 등급을 일 등급으로 처리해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다빈치 캠퍼스라 해서 안성에 있는 캠퍼스의 경우에는 최저가 없습니다. 요 점도 지원 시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경쟁률은 이렇게 높았습니다만은 최저 통과 그리고 추천자까지 해서 미등록까지 다 빼버리면 경쟁률이 사 대 일 미만으로 뚝 떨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어느 정도의 성적의 레인지에 있다고 하면 충분히 지원을 고민해보는 것도 어떨지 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어, 인문계열의, 어, 인문자연계의 전체 성적대를 보시게 되면은 거의 일 등급대에 형성되어 있고 뒤쪽에 낮은 성적대가 안성에 있는 다빈치 캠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빈치 캠퍼스는 분교가 아니라, 어, 이원화 캠퍼스이기 때문에 다빈치 캠퍼스를 가서 혹시라도 좀 더 마음이 있다면 서울 캠퍼스의 전과도 가능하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는 다른 대학과 조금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 하면 등급 반영하는 방법이 다른데요. 작년까지는 인문자연에 따라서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의 비율이 있었습니다만 올해는 이 비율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용인에 있는 글로벌 캠퍼스의 경우 최저가 한 개 삼으로 상당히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한국외대는 단순하게 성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등급이더라도 만약 원점수가 구십 점 이상이라면, 예를 들어서 국어 과목이 구십이 점이고 삼 등급이라고 하면 삼 등급이지만 국어가 구십 점 이상이니 일 등급으로 바꾸어서 환산해 줍니다. 그래서 한국외국어대학교 교과 전형의 경우 단순하게 등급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 입력한 성적이나 혹은 학교 담임 선생님께 확인된 성적을 바탕으로 해서 환산 점수로 꼭 좀 비교하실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수능 최저 충족률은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되며 글로벌 캠퍼스는 최저가 좀 낮다 보니 충족률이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천 점 만점의 경우 서울 캠퍼스는 구백팔십칠 점 삼오가 평균, 글로벌 캠퍼스는 구백사십오 점 이공이 평균이며 학과에 따라서는 조금 더 낮게 형성되는 학과들도 있습니다. 물론 성적이 낮으면 올해 학생들도 다 동일한 성적을 가지고 보고 지원하기 때문에 성적이 다시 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점도 충분히 고려하여야 되겠습니다. 한양대학교입니다. 한양대학교는 작년에 전형을 바꾸고 나서 올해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정성평가 십 퍼센트 그리고 수능 최저가 세 개 합칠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정성평가 십 퍼센트는 계열 적합성과 학교생활 충실도를 반영하고 있으나 한양대에 따르면 합불이 바뀌는 정도가 일 점 오사 퍼센트라고 하는 걸 봐서는 정성평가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성적이 좀 중요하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일 점대 중반, 일 점 오부터 해서 이 점대까지, 즉 일 점 칠 정도의, 어, 평균이 형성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고요. 자연계열의 경우는 조금 더 촘촘하게 좀 더 아래쪽에 일 점 오 언저리에 형성되어 있고 일부 학과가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익대 캠퍼스입니다. 홍익대는 서울과 세종에 있습니다만은, 어, 서울 캠퍼스에 있는 학교장 추천 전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교과 백으로 편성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 수학 미기, 과탐을 필수로 했습니다만은 올해는 필수 해제하고, 어, 사탐, 과탐 상관없이 확통 미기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전반적으로 성적대가 이 등급을 평균점으로 보고 학과에 따라서 일 등급 중반부터 이 등급 초중반까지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도권 십오 개 대학에 대한 교과 전형을 살펴보았습니다. 학교에 따라서 서류평가가 있는 경우, 없는 경우, 그 다음에 수능 최저가 있는 경우, 없는 경우, 그리고 앞서 보셨던 것처럼 전형이 변화 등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전형의 변화가 없다면, 어, 입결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는 것도 괜찮고, 만약 입결, 그 전형의 변화가 있다고 하면 그 입결을도 충분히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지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